안녕하세요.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 행복한 시니어 여러분. 행복한 삶을 위한 동반자 백행시입니다. 혹시 이런 날 있으셨죠? 여덟 시간은 충분히 잔 것 같은데 눈 뜨자마자 몸이 천근만근이다. 거실에서 안방까지만 걸었는데도 숨이 턱 막히고 다리가 후들거린다. 어제 저녁에 뭘 먹었는지 도무지 기억이 안 나서 냉장고 문을 열고도 한참을 멍하게 선다. 이럴 때 우리는 늘 이렇게 말하곤 하죠. 나이 들어서 그래. 원래 그런 거야. 하지만 여러분, 정말로 단순한 노화일까요? 사실 이런 증상들은 그냥 늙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이건 바로 우리 몸이 보내는 도와달라는 영양 결핍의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육십 대 이후 우리 몸은 정말 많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영양소의 흡수 능력 저하입니다. 젊을 땐 대충 먹어도 괜찮았던 몸이 이제는 철저하게 관리해주지 않으면 바로 반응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동안은 몰라서 그냥 넘겼던, 하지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육십 대 이후 필수 영양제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보시면 지금까지 먹던 영양제가 왜 효과가 없었는지, 그리고 무엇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를 속 시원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일. 뼈 건강을 위한 핵심 칼슘과 비타민 D. 우리 몸을 지탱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구조물, 바로 뼈입니다. 건물이 기둥 없이는 서 있을 수 없듯이 몸도 튼튼한 뼈 없이는 절대 건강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육십 대 이후가 되면 특히 여성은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정말 무섭게 빨라집니다. 남성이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골밀도 감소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어떤 증상이 생길까요? 밤에 종아리에 쥐가 자주 난다. 이유 없이 허리, 무릎이 욱신거린다. 손톱이 얇고 잘 부러진다. 자세가 자꾸 구부정해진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닐 수 있습니다. 뼈 건강이 위험하다는 신호입니다. 나는 우유도 잘 마시고 멸치도 자주 먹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하지만 육십 대 이상에게 필요한 칼슘 하루 권장량은 팔백 내지 천 밀리그램입니다. 이걸 음식으로만 채우려면 매일 우유 네 컵, 멸치 백 그램 이상 드셔야 합니다. 게다가 유제품 소화가 어려운 분도 많고 염분 과다도 걱정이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흡수율입니다. 아무리 비싼 칼슘을 드셔도 비타민 D가 없으면 흡수가 거의 안 됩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을 장에서 흡수시켜주고 뼈에 잘 붙게 해주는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 한국인 열 명 중 아홉 명은 비타민 D가 부족한 상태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햇볕 쬐 시간도 부족하고 자외선 차단제를 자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복용 팁. 칼슘은 식사 직후에 드세요. 위산이 있어야 흡수율이 높습니다. 한 번에 오백 밀리그램 이하로 나누어 드세요. 아침, 저녁으로 두 번 나눠 복용. 반드시 비타민 D가 포함된 복합제품 또는 별도로 같이 복용하세요. 이. 뇌와 신경을 위한 영양 비타민 비십이. 혹시 요즘 이런 증상 없으신가요? 혓바늘이 자주 돋고 혀가 따끔거린다. 손발이 저리고 감각이 무뎌진다. 평형 감각이 떨어지고 걸음걸이가 이상해진다. 갑자기 안색이 창백해지고 무기력하다. 이 모든 증상이 비타민 비십이 부족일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수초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비타민 비십이를 흡수할 수 있는 내인성 인자라는 물질도 함께 감소합니다. 특히 위장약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비십이 흡수가 거의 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 치매 초기 증상 중 상당수가 비십이 결핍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복용 팁. 아침 식사 후에 드세요. 메틸코발라민이라는 활성형 비십이가 흡수에 더 효과적입니다. 삼. 혈관과 심장을 위한 필수 지방산 오메가삼. 혈관은 우리 몸속을 흐르는 생명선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혈관도 낡은 수도관처럼 찌꺼기가 쌓이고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오메가삼입니다. 특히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라는 성분이 핵심입니다. 이피에이는 혈관의 염증을 줄여주고 디에이치에이는 뇌세포, 눈 건강, 기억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이 성분들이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심장병, 심지어 치매 예방까지 폭넓게 관여합니다. 오메가삼가 부족하면 어떤 증상이 생길까요? 피부가 유난히 건조하고 각질이 많아짐, 눈이 뻑뻑하고 침침함, 아침에 손가락 마디가 뻣뻣하게 굳어짐, 기억력이 떨어지고 자주 깜빡깜빡함. 복용 팁. 오메가삼는 기름 성분이므로 가장 기름진 식사 후에 드세요. 흡수율 높은 아티지형 제품, 그리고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합이 천 밀리그램 이상인지 꼭 확인하세요. 사. 면역력의 핵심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여러분, 면역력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비타민씨, 운동, 수면? 다 맞습니다. 하지만 진짜 핵심은 장 건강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 존재합니다. 장이 튼튼해야 바이러스나 세균에도 강한 몸이 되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장내 유익균은 줄고 유해균은 늘어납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가스가 자주 차고 배가 더부룩하거나 화장실 가는 횟수가 불규칙해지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감기에 자주 걸리고 잘 낫지 않는다. 이것도 장 건강이 무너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복용 팁. 프로바이오틱스는 위산에 약함으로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까지 함께 들어있는 신바이오틱스 제품이 더 좋습니다. 마지막 정리. 칼슘 비타민 디 아침 저녁 식사 직후 뼈 건강. 비타민 비십이 아침 식사 후 신경과 인지 기능. 오메가삼 기름진 식사 후 혈관 심장 기억력. 프로바이오틱스 아침 공복 장 건강과 면역력. 마무리 말씀. 시청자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좋은 영양제는 지금 나에게 꼭 맞는 영양제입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도 복용 중인 약과 충돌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에 복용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백행시에 힘을 주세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아, 이건 내 이야기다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그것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